그 주님이 우리의 전부죠. <clears throat> 기도란 뭐냐? 예배란 뭐냐? 그리스도죠. 예. 그래서 고린도전서 1장 30절에 가면은 여러분은 하나님께로부터 태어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하나님께로부터 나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와 거룩과 구속함이 되셨다. 그러니까 그리스도가 나의 지혜고 그리스도가 나의 의고 그리스도가 나의 거룩이고 그리스도가 나의 구속이고. 그러니까 내가 그리스도를 소유한 자니까 의도 소유하고 지혜도 소유하고 거룩도 소유하고, 예? 예, 구속도 내가 다 소유하게 된 거죠. 예, 그러니까 그리스도 안에 모든 것들이 다 들어있다. 이게 만유가 되신 그리스도. 예. 그래서 이게 알아지면은 부족함이 없습니다. 베드로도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게 뭐냐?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 그리스도예요. 그러니까 내가 죽고 그리스도가 살면은 고칠 게 없잖아요. 그리스도 완성된 그리스도만 나와, 부활하신 그리스도만 나오면 되지. <laughs> 예. 이게 진짜 복음이고 해방입니다. 예. 예, 예. 그러면 되죠. 우리가 복음으로 인해서, 예수로 인해서 내가 기쁨이 넘친다, 안식이 넘친다. 그 존재를 통해서 향기가 나. 그 존재를 통해서 복음이 저절로 증거됩니다. 말을 안 해도 저절로 증거됩니다. 예. <clears throat> 근데 결국은 복음은 <clears throat> 복음하고 내 생각하고 싸우거든요. 내가 지금까지 가지고 있던 생각과 <clears throat> 생각은, 내가 갖고 있던 생각은 사단이 장악하고 있는 거니까 복음하고 내 생각하고 견고한 증거가 이렇게 붙어가지고 복음이 이겨야 이게 복종이 되거든요. 네. 그러면은 복음 자체가 내게 일을 해요. 네. 그러니까 내게 <clears throat> 복음 자체가 내게 경험이 되고. 근데 이제 우리 시온자매님도 내가 예술을 하잖아요. 예술을 하는데 예술가는 자기만의 색깔이 있어야 돼요. 독특한 색깔이 있어야 돼요. 독특한 감성이 있어야 돼요. 근데 그 독특한 감성에 추구하면 추구할수록 괴로워지잖아요. 이 세상에 뭐 독특한 게 뭐가 있겠어요? <laughs> 이 세상에 새로운 것이 없기 때문에 가면 갈수록 이제 코너에 몰려요. 그렇잖아요? 근데 가장 독특한 게 뭐냐? 내가 없으면 독특한 거예요. <laughs> 왜냐하면 이 세상이 전부 자아로 충만하거든요. 그렇죠? 자아로 충만한데 내가 비워져 버리면은 그리스도만 나오잖아요. 정말 정말 희귀해요. 독특해집니다. 예. 그러니까 동양의 문화는, 동양의 예술은 비움이잖아요. 여백. 여백이죠. 그림을 그릴 때 여백을 주잖아요. 여백으로 말을 하거든요. 동양의 산수화는. <clears throat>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그리스도도 자기를 비웠잖아요. 네. 그러니까 우리 인생이 내 자신이 비워지면 쉬워요. 그리고 목회건 뭐건 나를 고치는 게 아니고, 나를 고치거나 나를 꽉 충만하게 채우는 게 아니고, 나는 없고 그리스도거든요. 네, 내가 여백이 되고 그리스도가 그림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 한편에 동양화가 나오는 거죠. <laughs> 그렇죠? 우리 자신이 동양화가 되면 돼요. 나는 여백이고 주님은 매난 국죽 <laughs> 사군자가 나오면 돼요. 그러니까 여백이 사군자를 빛나게 하잖아요. 매난국죽을 빛나게 하잖아요. 그렇죠? 여백은 자기를 빛나게 하는 게 아니고 여백은 매난국죽을 빛나게 하는데, 근데 매난국죽이 빛나면 그 여백도 빛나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지만 아무것도 없는 그것이 정말 화룡점정이란 말이에요. 그렇잖아요. 네. 그러니까 진짜 사역은 일하지 않음으로 사역하는 거예요. 일하지 않음으로 사역하는 거예요. 네. 이게 너무 쉬운 세계라. 너무 쉬운 세계. <laughs> 네. 이게 복음이잖아요. 복음은 하나님이 일하시니까 우리 쪽에서 일이 없으니까 너무너무 쉬운 거예요. 근데 이게 사단이 율법을 통해서 우리에게 할 일을 계속 주는 거예요. 이게 뭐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라. 해도 해도 끝이 없어요. 기도 어느 정도 해야지 끝이 나겠습니까? 말씀 어느 정도 읽어야 끝이 나겠습니까? 전도 어느 정도 해야 되겠어요? 모든 짐은 우리에게 없어요. 우리 여백으로 있으면 누가 하시느냐? 성령이, 우리 안에 성령이 다 하세요. 나를 고칠 필요가 없어. 그렇죠? 그 다음부터는 저를 안 봐요. 저를 보는데 고칠 게 없어요. 뭐 고칠 게 있어야 고치지. <laughs> 자유죠, 자유. 그래야 너도 안 봐요, 너도. 내가 나가 안 보여져야 너도 안 보이잖아요. 뭐가 보여요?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 상대방 안에 있는 그리스도만 보는 거예요.
너무 쉽잖아요. 복음은 쉬운 거예요. 되게 쉬운 거예요. 근데 우리가 복잡하니까 <laughs> 복음이 어려운 거예요. <laughs> 우리 자아가 복잡거든요. <laughs> 자아가 자기 중심으로 돌아가니까 복잡해요. 응? 의식도 있고 무의식도 있고 <laughs> 상처도 있고 막 까대비면 막 엄청 복잡해요. 중간에 막 귀신도 들어와 있고 사단도 들어와 있고 얼마나 복잡해요.
맞아요.
죽어버리면 단순해져요. 너무나 단순해져. 근데 그 죽음 안에서 생명이 해방되잖아요. 해방. 그러니까요. 내가 죽었고 예수가 살면요, 부러운 게 없어져. 예수로 사역하는 겁니다. 내가 어떤 사역을 하는 게 아니고 내가 죽고 예수가 나오는 게 사역이에요. 그러니까 삶과 사역이 분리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도 지금 이제 이렇게 오늘도 이렇게 모임하잖아요. 우리가 준비한 게 아무것도 없죠. 들어오실 때 아무것도 준비 안 하셨죠? 저도 아무것도 준비 안 하고 들어왔죠? 뭔가 교재라든가 뭔가 사실 필요 없을 수 있어요. 핵심이 뭐예요? 우리 안에 있는 그리스도가 말하게 하심을 따라 말하는 거예요. 이게 그리스도 안에서 교통하는 거예요. 여러분 안에, 여러분이 성경을 봐야 되는 게 아니고 사실은 여러분 안에 그리스도가 여러분을 통해서 말하게 하심을 따라 여러분이 말을 하기 시작하면 여러분의 말이 다 성경이 돼요. <laughs> 성경의 말과 일치가 돼요. 일치가. 일치되는 말을 하게 돼요. 그러면 여러분이 말하는 것 자체가 전부 성경과 똑같은 말이 나와요. 바울의 말, 마태의 말, 요한의 말, 베드로의 말과 똑같은 말이 나와요. 왜? 같은 생명이에요. 같은 생명에서 같은 말이 나와요. 그러니까 예수로 사역하는 거예요. 사역, 그러니까 그리스도가 사역이에요. 그러니까 그리스도란 말입니다. 주체가. 이게 놀라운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사역하는 게 아니에요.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가 나를 통해서 말씀하고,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가 나를 통해서 누군가를 만나고, 그렇죠? 내 안에 그리스도가 나를 통해서 교회를 건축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리스도가 만유의 모든 이게 만유가 되신 그리스도라는 뜻이에요. 그리스도로 모든 걸 하는 거예요. 자녀 양육 어떻게 하냐? 내 안에 그리스도가 나를 통해서 자녀를 양육하는 거예요. 기도 어떻게 하느냐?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가 나를 통해 기도하는 거예요. 내가 기도하는 게 아니에요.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가 나를 통해 성경을 읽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만유가 되신 그리스도. 그러면요, 내가 성경을 보는 거하고요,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가 나를 통해 성경을 보는 거는 차원이 달라요. 완전히 다르게 보여요. 앤드류 워맥 몰라도 돼. <laughs> 아무것도 아니에요, 앤드류 워맥. <laughs> 앤드류 워맥 따라갈래요? 그리스도 따라갈래요? <laughs> 앤드류 워맥과 그리스도 비교가 안 됩니다. 제가 그걸 몰랐어요. 그래서 수많은 유명한 목사님들, 유명한 사람들 다 쫓아다녀 봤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내가 너의 개인 과외 선생님, <laughs> 네 참 스승을 두고 어디 그리 쫓아다녀. <laughs> 그래서 여러분이 저도 스승으로 두지 마세요. <laughs> 여러분 안에 있는 그리스도가 참 스승이에요, 여러분. 등잔 밑이 어둡죠. 여러분 안에 있는 그리스도가 보혜사, 최고의 스승이고 유일한 스승이에요. 저는 여러분에게 그걸 가르쳐주고 싶은 거예요. 제가 제 안에 있는 그리스도를 최고의 스승으로 발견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저한테 배우라는 게 아니고 여러분 안에 있는 보혜사 성령, 또 다른 보혜사를 보내겠다. 보혜사 성령이라는 말은 최고의 스승이 여러분 안에 계신 성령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은 내 안에 있는 성령이 나에게 가르치도록 허락만 하시면 돼요. 성령이 여러분을 가르치십니다. 네. 그러면 진짜 놀라워요. 진짜. 부족함이 없어요. 제가 누구도 부러운 사람이 없다니까요. 누가 부러워요? 우리 성령이 직접 가르치는데. 그러니까 성령이 내게 읽을 책을 가르쳐주고요. 성경이 책을 읽으면 책 내용을 정확하게 깨닫게 해주고요. 성령이 나를 인도해서 필요한 사람을 만나게 하고요. 성령이 나를 인도해서 필요한 경험을 시키세요. 주체가 성령이죠. 이게 진짜 성령론. 너무 놀라운 비밀이에요. 사람들이 이걸 몰라.
근데 목사님,